인천내항 1, 8부두 재개발 사업이 본궤도에 오르면서 제물포 르네상스 프로젝트 추진에도 가속도가 붙게 됐다. 해양수산부는 15일 사업계획을 확정 고시했다. 인천시와 인천항만공사, 인천도시공사로 구성된 컨소시엄은 앞서 2023년 12월 해수부에 사업 제안서를 제출한 데 이어 지난해 12월 실시협약을 체결했다. 고시가 이루어짐에 따라 실시계획 승인을 위한 실시설계 및 영향평가 등 행정 절차가 조속히 진행될 전망이다. 오는 2028년까지 모두 5,906억 원이 투입돼 복합도심지구, 문화복합시설, 관광시설, 공원 등이 조성된다. 인천내항 1, 8부두 재개발 사업은 숱한 우여곡절을 겪었다. 지난 10여 년간 인천의 단골 현안이었다. 정부는 2012년 재개발 계획을 수립한 뒤 2016년 민자사업자를 공모했으나 실패했다. 결국 해수부와 인천시, LH, 인천항만공사가 공동개발에 나서기로 했다. 선도사업인 복합문화공간 상상 플랫폼 조성을 위해 선정한 민간운영 사업자들도 이런저런 이유로 중도 하차하는 바람에 시비를 투입해 공사를 재개하기도 했다. 이 사업은 유정복 시장의 최대 역점 공약인 제물포 르네상스 프로젝트의 핵심 고리다. 프로젝트는 1, 8부두를 포함해 신포동과 동인천역, 만석화수부두 일대, 동인천역 북광장 주변 양키 중앙시장 일원을 아우른다. 현재 일부 지역에서도 사업이 진행 중이다. 인천의 원도시 신도심 간 격차는 갈수록 커지고 있다. 한쪽은 비대해지고 한쪽은 텅 비는 현상이 심화되고 있다. 불균형과 위화감은 결국 사회적 불안을 야기하고 발전을 저해하는 요인이 될 터 대책이 시급하다는 지적이 오래전부터 제기돼왔다. 일부의 타당성 있는 반발에도 불구하고 원도심 공원 주변의 고도 제한이 속속 완화되는 것도 이러한 맥락에서다. 제물포 르네상스 프로젝트는 원도심 신도심 간 격차 완화의 마중물이자 상징이다. 내항 1, 8부두 재개발은 그 중심이다. 공청회 등 그간의 공론화 과정에서 나온 의견들을 잘 조율하고 반영해 재개발 사업이 원도심 활성화의 신호탄이 될 수 있도록 해야 한다.